윤능이들 안녕! 오늘은 제가 오늘 다이소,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오늘은 다 다이소깡 해볼 거예요. 어... 폼폼이 얼초 알파벳 만들기 라부부 케이스! 제가 라부부 케이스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위를 찾아서 오겠습니다. 가위, 오케이! 여기 가위 싹둑싹둑 가위 들고 왔습니다. 가위로 싹둑. 근데 왜 굳이 굳이 반송이만 많이 나오는 걸까요? 라는 질문 생각하시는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어, 팽송이가 요즘 유튜브를 찍으려고를 안 해요. 다른 친구들은 엄청나게 찍고 싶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넣어져 있고요. 손에 좀 이상. 라부부 등장! 예전에 라부부 깡 찍었잖아요. 라부부 등장! 라부부! 자, 이제 라부부를 이쪽 안에 넣어보겠습니다. 넣어질 것이나. 와, 귀여워! 짠! 라부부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 폼폼이 들어가겠습니다. 폼폼이도 가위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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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이거는 자를 수 있는데 왜 내가 싹둑 싹둑 하고 있지? 봐봐 봐봐, 안 잘리잖아. 폼폼아 나와! 어, 굴러가지마 굴러가지마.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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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있잖아. 잘 나왔다. 폼폼이들아, 너는 라부부와 함께 될 거야. 제가, 제가 폼폼이 산 이유가 라부부에다가 폼폼이 넣어야지 예쁠 것 같아서 샀거든요. 넣어볼게요. 아니, 굴러가지마. 폼폼, 폼폼이들아, 굴러가지 말라고. 넣어주고. 넣어 넣어 다 넣어 넣어 넣어. 몸쪽에는 왜 안 들어가 있니? 어, 이쪽이 더 많은 것 같은데. 폼폼이 다 나왔습니다. 얼초는 지금 뜯을 수가 없거든요. 제가 다이소에서 한 개도 산 개는 너무 귀여워서 제가 뜯어버렸거든요. 한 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여기! 짜잔! 짱구. 짱, 짱구 쪼꼬비 휴대폰 뭐지? 휴대폰을, 휴대폰으로 할 수 있는 그거입니다. 그게 뭐지? 어쨌든 이거 아시죠? 이게 제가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또 찢어져가지고 이쪽이 다시 샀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쪽에 넣는 것도 짱구고. 제가 짱구 찐팬이거든요. 자, 일단 다시 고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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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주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다가 촉 걸어주고. 제 휴대폰 뭔지 아세요? 바로 어, 제가 일 학년 때 새로 나온 에이 이십오입니다. 하루 참고로 할아버지가 사줬습니다. 할아버지인가? 어쨌든 모르겠는데 할아버지가 사준, 사준 것 같긴 한데 아닐 수도 있어요.
누가 사줬지? 할머니가 사준가? 엄마가 사줬네? 아빠가 사줬네? 몰라 몰라. 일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얼초. 얼초 그냥 뜯겠습니다. 어차피 얼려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만드는 것까지만. A, B, C, D, E, F, G. 얼초. 맛있겠다. 내 입속으로 와라. 얌. 냐미. 끝. 아빠가 잠깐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나가라고 했습니다. 냐미. 맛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많던데 제 동생은 바닷속 거직이라서 핑크색 대신에 파란색이 있더라고요. 너무 많이 굳었네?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먹겠습니다. 그럼 그럼 잠깐만요. 오차 오차 아니다. 그럼 안녕. 안녕.